장기 불황의 가성비, 다시 말해 가격 대비 성능을 따지는 소비자가 늘고 젊은 층을 중심으로 레저 인구가 증가하면서 소형 SUV를 선호하는 구매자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에 현대차가 소형 SUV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코나’로 출사표를 던졌습니다. 현대차는 첫 소형 SUV ‘코나’를 필두로 2020년까지 SUV 풀 라인업을 구축해 글로벌 SUV 시장을 주도하겠다는 계획입니다. 김혜영 기자입니다.
현대차의 첫 소형 SUV ‘코나’가 베일을 벗었습니다. 현대차는 ‘코나’를 통해 국내 SUV 시장의 판도를 재편하고 나아가 세계 SUV 시장까지 주도하겠다는 포부입니다.
최초로 투입되는 소형 SUV로서 전 세계 고객들과 함께할 현대자동차 새로운 전략 차종입니다. 합리적인 차체 크기, 그리고 강력하고 다부진 성능, 작지만 안전하면서 SUV 고유의 다목적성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코나만의 매력은 글로벌 소형 SUV 시장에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것입니다.
‘코나’는 1.6L 터보 가솔린, 1.6L 디젤 등 두 가지 엔진으로 구성됐습니다. 새롭게 개발된 소형 플랫폼을 기반으로 4륜구동이 적용됐습니다. 또 저중심 설계로 날렵한 차체를 구현한 ‘코나’는 단단한 차체인 초고장력 강판의 비중을 높이고 후측방 경고 시스템 등이 들어가 첨단 지능형 안전기술로 불리는 현대 스마트 센스도 탑재했습니다. 이를 통해 소형차는 안전하지 않다는 편견을 깨고 소형 SUV 시장의 선두주자로 자리매김한다는 복안입니다. 가격은 1,895만 원에서 2,710만 원입니다. 또한 현대차는 ‘코나’를 필두로 SUV 라인업을 대폭 강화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저희 현대자동차는 SUV 라인업을 2020년까지 풀 라인업을 구축할 예정입니다. 향후 전기차, 수소전기차, 고성능 엔진 등 powertrain의 다양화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실제 글로벌 소형 SUV 시장은 가파른 성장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2010년에서 2016년 6년 사이 판매량이 무려 10배 가까이 늘며 급성장하고 있습니다. 현대차의 야심작 ‘코나’가 국내 소형 SUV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하고 있는 쌍용차의 티볼리를 넘어 글로벌 SUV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수 있을지 기대됩니다. 서울경제TV 김혜영입니다.